여러분들 대박입니다. 미국의 투자자문사들이 이번 이 분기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십일억 달러만큼 순매수했다고 합니다. 한화로는 일 점 오조 원이나 되는 엄청난 금액인데요. 이렇게 비트코인은 잠깐의 조정을 겪었지만 결국은 이티에프 자금이 유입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유입량을 보면 칠 거래일 연속 유입을 이어오다가 전날 약간의 유출이 있었죠. 큰 흐름에서는 비트코인과 함께 코인 시장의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는 상반되는 흐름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흐름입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경우 팔 거래일째 순유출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순유출보다 더 중요한 것은 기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크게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비트코인 이티에프와는 확실히 차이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관련된 테마의 코인들은 아직은 상대적인 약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리 페페코인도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으로 이에 대한 영향을 받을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목표가를 너무 욕심내지 않고 단기적인 흐름을 보면서 수익을 챙겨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페페코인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자세한 대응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은 좋아요, 구독, 댓글 반드시 설정을 하고 나서 영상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페페코인과 관련된 엄청난 소식을 알아보기 전에 구독자 선물 이벤트 하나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까지 이제는 코인이 위험자산을 넘어서 디지털 화폐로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투자자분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는 뜻인데요. 저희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양질의 정보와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관심에 힘입어 우리 크립토 아카데미 채널 자그마치 이십일만 명의 구독자를 모으게 됐는데요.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며 구독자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점 너무나 아쉬운 마음입니다. 우리 채널 아껴주시는 만큼 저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답하려고 하는데요. 고민이 정말 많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베풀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법은 투자 지원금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더리움 백 개를 준비했고요. 총 백 명에게 이더리움 한 개씩 지갑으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금으로 이체하는 방법이야 너무나도 간단하고 쉽지만 이더리움으로 전송해드리는 이유는 코인 투자를 보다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저희 채널을 아껴주시는 분들과 대화를 나눠보면 보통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교육 자료는 물론 보내드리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투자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 한 개로 잘못된 매매 습관을 고치고 차트 공부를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코인 시장 활성화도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겠죠. 기존에도 이천이십이 년도 신년 이벤트로 리플 백십칠 개를 보내드렸고요. 이십삼 년에도 연말 이벤트로 이더리움 한 개씩 우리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렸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번에 당첨됐다고 해서 또 못 받는 게 아닙니다. 또 받을 수 있으니까 적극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우선 우리 크립토 아카데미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번호로 이더리움 받으실 구독자분의 성함과 그리고 숫자 팔 번 페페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신 다음에 보고 계신 영상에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댓글도 동일하게 팔 번 페페, 문자 보내주신 번호 뒤 네 자리 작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가격은 오백만 원이 넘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보답하기 위해서 기획한 구독자 이벤트이니만큼 제가 한 분 한 분 대조해보고 차질 없이 이더리움 한 개를 보내드리기 위함이니 문자와 댓글 함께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댓글을 안 남기시고 당첨되면 다음 사람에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꼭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크립토 아카데미가 구독자 이십오만 명까지 쭉 진행할 계획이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설명은 여기서 마치고 우리 페페코인 정말 중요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페페코인 네 시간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페페코인의 현재 가격 영 점 영영영영영팔육공, 편의상 팔육공 구간이라고 하겠습니다. 차트를 좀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목표가 구간에서 일 차 익절한 이후 현재는 눌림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노란색 상승 추세선은 아직 깨지지 않은 상황으로 추가적인 상승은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날과 대응 방법은 동일한데요. 이전 영상을 보고 매수하신 분들은 평단가가 팔백십 구간 밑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실 건데 이 팔백십 구간 이탈 정리로 홀딩 이어나가시면 되겠고요. 아직 매수 못하신 분들은 팔백이십 구간에서 매수, 그리고 팔백십 구간 손절을 잡아두시고 목표가는 팔백오십에서 구백이십 구간, 그리고 이 구간을 넘겨서 상승해준다면 최대 천오십 구간까지의 상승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페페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은 시장 상황에 따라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 페페에 대한 실시간 대응, 그리고 가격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최신 뉴스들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서 함께 해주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채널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